뭐 막공 인사를 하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데 제가 먼저 막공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마음이 좀 어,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어, 사실 뭐 대단히 뭐 큰 이유로 막공을 먼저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애초에 <laughs> 회차를 적게 계약을 해서 <laughs> 네, 지금 이런 상황이 생겼어요. 네. 어, 아이고, 네, 편하게 앉아 계시. 제가 너무 뭔가 마음이 미안해요. <laughs> 어, 네. 하여튼 뭐 어, 굉장히 오래된 뮤지컬이잖아요. <laughs> 광염소나타. 네. 어, 지금 이 순간이 존재한다는 것이 굉장히 감사한 일이라고 늘 느끼고 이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뭐 언제나 이 피아노가 저를 괴롭히긴 하지만 이 작품을 참 많이 사랑하면서 또 증오도 하면서 막 싸우면서 그리고 또 <laughs> 아, 한편으로는 또 너무 아, 이 작품이 공연하는 중간에도 아, 이 작품이 지금까지 이렇게 존재할 수 있다니 그게 너무 감사한 공연이라는 걸 늘 느끼면서 합니다. 그게 다 여러분 덕분이라고 늘, 늘 그렇게 가슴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작품을 또 위해 늘 노력해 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, 하, 너무 이분들이 없으면 사실 이 작품은 절대 돌아갈 수 없죠. 아, 저희는 그냥 열심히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진부한 말조차도 사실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서 막공 인사에는 늘 이 말을 뺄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오늘의 마지막을 이 내가 너무 사랑하는 배우분들과 함께 또 맞이를 할 수 있어서 너무 든든했고, 어, 제가 더 잘하고 싶은데 그게 정말 언제나 변수가 심한 이 공연, 저를 너무 힘들게 만드는 이 공연이 하, 그래 너무 아쉽게 만들기도 합니다. 네. 정말 열심히 그래도 이 작품 사랑했고 S라는 캐릭터를 잘 해내기 위해서 많은 시도들과 노력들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. 아, 이 작품 진짜 그래도 더 많이, 그리고 S라는 캐릭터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말고는 뭐 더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시안이 형도 오늘 저녁 공연 또 해야 되고 <laughs> 너무 힘들 텐데 저는 여기서 간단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원이 너무 고맙고 형 너무 고맙고 또 함께 했었던 많은 배우들이 막 떠오릅니다. 그들에게도 너무 고맙고, 네, 광염소나타라는 작품 탄생할 수 있어서 정말 그 시작에 제가 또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.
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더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광염소나타.
경수 S 또 볼 수 있는 건가요?
네? <laughs>
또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예.
<laughs> 뭐, 아, 아, 자, 우리 마무리 인사를 할까요?
같이 와요.
<laughs> 아, 네. 감히, 감히 그런 말은 사실 함부로 못합니다. 어쨌든 근데 매 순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
너무 감사한 S 그리고 J, K, 광염소나타, 광염소나타와 관련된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제작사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이좋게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